안녕하십니까. 포천시장 박윤국입니다. 올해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포천시 영유아 가정을 비롯한 보육교사 그리고 가정 모두 여러분들께서 힘든 한 해였습니다. 지난 일, 이회 전통놀이 한마당에서는 밝고 씩씩한 우리 어린이들과 한자리에 모여서 인사를 전했습니다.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던 사회적 거리두기로 이렇게 영상으로 부득이 인사를 전하게 되어서 안타까운 마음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서로 마음 편하게 대면할 수 없는 이 어려운 시기에 유튜브를 활용해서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시의 육아종합지원센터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평소, 평소에 보육의 최일선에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올바른 성장을 위해서 늘 고생해 주시는 포천시 보육 관계자 선생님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함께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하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 추석은 봄, 여름 동안에 고생하여 얻은 곡식이나 과일을 수확해서 가족과 마을 주민이 함께 먹는 것을 나누고 또 즐기는 기쁨이 풍성한 우리나라의 최대의 명절입니다. 추석의 의미처럼 여러분의 소중한 꿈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며 미래 그 꿈의 결실이 되어 실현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힘든 시기에 찾아온 명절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도 넉넉하고 또 풍성한 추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If this is the last song I'll ever sing, then I'm giving it everything. Yeah, I'm giving it all.